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요한복음 바로 알기 오늘 마무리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제가 2시간에 걸쳐서 요한복음의 서론을 좀 길게 말씀을 드렸는데 왜 그런가 하면 요한복음 1장이 이해가 안 되면 요한복음 전체에 들어가서 전체가 이해가 잘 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본성을 요한복음 1장에서 11장까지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라는 이름으로 이 땅에 오셨다. 그거 얘기해 주는 것과 동시에 12장부터 사도행전 1장 11절까지의 내용은 그분이 이 땅에 사역을 마치고 하나님 나라로 올리고 가시다. 즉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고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 그러니까 한문으로 이야기하면 천래의 예수, 그리고 하늘로 올라가신 귀천의 예수, 이렇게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은 1장부터 시작해서 간단간단하게 마지막 부분까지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1장에서 보면은 사도 요한이 증거하죠. 말씀이 육신이었다. 예. 그 다음에 세례 요한이 증거합니다. 그분이 얼마나 대단하신 분이고 크신 분이신지 자기는 그분의 신발끈 풀고 매는 것도 감당을 못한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소개해죠. 대단한 분이시라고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증거합니다. 그리고 예수님 자신이 또 증거해 주시고 있고요. 2장에 넘어가서 보면 가나 혼인집에서 예수님이 물로 포도주 만드시죠. 이것도 당신 자신의 신성에 대한 것을 증거하시는 내용입니다. 사람들이 이런 예수님의 행적을 보면서 아, 이분은 보통 사람이 아니다. 더 나아가서 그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게까지 예수님께서 백성들을 가르치시는 내용이 요한복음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거듭남을 통해서 너희들이 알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고 있고요. 사마리아 여인의 영혼을 건드리시고 그로 하여금 구주라는 사실을 믿게 합니다. 왕의 신하의 아들을 고쳐주시면서 구세주라는 사실을 또한 믿게 하시죠. 죽을 것인데 이렇게 나약한 모습을 보였으나 나는 하나님께로부터 심판의 권세를 가지고 이 땅에 왔다. 즉 믿는 자는 심판을 안 받을 것이고 믿지 않는 자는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그러시면서 당신 자신이 생명의 구주다 라고 하는 말씀으로 세상의 떡이고 목이 마른 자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이며 그리고 양들이 들어오며 나가며 꼴을 먹는 생명의 문이다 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빛으로 이 땅에 왔다. 그러면서 소경의 눈을 열어서 빛을 보게도 하시지요.
생명의 구주라는 사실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죽은 지 3일 되어서 썩어서 냄새가 나는 나사로를 불러서 무덤에서 그를 나오게 만들어 주십니다. 이런 내용들이 이제 하늘로부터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바로 하나님 당신 자신이라는 사실을 가르쳐 주시는 내용들인데, 이와 같은 행적을 통해서 당시의 사람들이 막 깜짝 놀라게 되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니게 됩니다. 야, 이러다간 로마로부터 우리가 미움을 받겠다. 그러면서 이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모의를 시작을 합니다. 어떤 모의냐? 예수를 죽이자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11장까지의 내용은 오신 예수, 12장부터 사도행전 1장 11절까지의 내용은 이제 가시는 예수인데, 다시 말씀드리면 예수님께서 유월절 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십니다. 죽기 위해서 올라가시는 거죠. 올라가시면서 제자들에게 여러 가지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들이 핍박을 만날 것인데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와 나는 하나다. 내가 너희들을 거룩하게 만들어 줄 거야. 하나님이 보내신 자인 나를 믿는 자는 영광을 보게 될 것이다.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나 다시 부활할 것이다. 고기 잡는 표적을 보여주시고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까지 다 보여주십니다. 그러시면서 승천하기 전에 제자들에게 내가 성령을 보낼 것인데 성령이 오게 되면 너희들이 증인이 될 것이다 하고 약속을 해줍니다. 보혜사 성령이 오실 때까지 너희들이 예루살렘에 모여서 기도해라. 그러면서 그들이 보는 자리에서 하늘로 올려가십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요한복음의 마무리입니다. 오신 예수, 가신 예수. 그 요한복음의 가장 중심 의미는 뭐냐? 본성을 통해 당신 자신이 메시아임을 증거하시는 것. 그래서 요한복음은 본성을 통한 증거, 본성을 통한 메시아 증거. 여러분, 마태복음은 직임을 통해서, 마가복음은 신분을 통해서, 누가복음은 사역을 통해서, 그리고 요한복음은 본성을 통해서. 이것이 사복음의 의미 분석의 중심 주제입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보혜사 성령이 오셔서 이 땅에 교회의 역사가 시작이 되는데 사도행전에 들어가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뵙죠. 대단히 감사합니다.